제일 상단에서 가이드선 1100만큼 하시고 전체 사각형 하나 그리시고 푸시를 앞으로 100 정도로 해서 약간 두께감을 줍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offset을 지금 50만큼 넣었어요. 그쵸? 50만큼 넣고 그 안에 있는 상자는 푸시로 다시 밑으로 100만큼 넣어주면서 프레임만 지금 남겨놨습니다. 자, 이렇게 프레임을 남겨놓는 이유는 건물이 다 완성이 되어 있는데 조금 허전하다거나 뭐 장식적으로 좀 뭔가를 더하고 싶다거나 그러면 밖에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구조물을 조금 더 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 자, 그룹으로 딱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작업을 해줘야 되는 거는 이 벽면에 뭔가를 이제 좀 채워줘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자, 사각형을 안쪽에 지금 보시면 아마 요 틈이 보일 거예요. 제일 끝선에서 제일 밑에 아주 길어요. 자, 이 끝선까지 사각형을 하나 그리고요. 푸시로 마찬가지 50짜리 이 구조물 막대 모양을 하나 그려줄 거예요. 자, 그룹을 딱 만드시고요. 자, 형태가 그냥 이렇게 긴 막대 모양의 구조물입니다. 네. 자, 50, 네, 두께 50에 똑같이 폭은 100만큼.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면 이 전체를 조금 덮어줄 거다, 그쵸? 그래서 근데 그냥 덮어주면 끝선이랑 첫선이 좀 간격이 남을 것 같아서, 자, 보세요. 이 끝점을 일단 안에다 딱 넣어주고 그 다음에 컨트롤 눌러서 반대편까지 쭉 이렇게 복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나누기 한 30 해볼까요? 나누기 30, 나누기 35, 간격을 조금 조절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복사를 하고 나누기 한 35 정도 하니까 요런 간격이 이제 조금 나오네요. 그쵸? 35 정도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재질 질감이 많기 때문에 하나씩 주기가 어려우니까 요렇게 하기 전에, 복사하기 전에 질감을 하나 주고, 얘는 저 같은 경우는 뭐 목재 같은 느낌으로 주고 싶다 그러면 목재 느낌을 하나 여기다 주고요. 복사를 어차피 해서 다시 한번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자, 안에다 넣고 그 다음에 컨트롤 눌러서 저기 반대쪽까지 쭉 곱하기 3, 아, 나누기 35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한 번에 다 바뀝니다. 그리고 바깥에 있는 재질도 페인트 툴로 한번 딱 줘버리면 이제 이렇게 약간 통일된 느낌으로 좀 줄 수 있겠죠, 그쵸? 그리고 이거를 딱 정면에다 두고 이렇게 안 찍습니다. 보통 살짝 이렇게 약간 등각으로 장면을 선택을 해주기 때문에 요런 식의 이제 디자인을 좀 해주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나서 작업을 했으면 그룹으로 딱 잡아 주셔야 되겠죠? 선택해서 지금 개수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드래그 또는 드래그 되나요? 드래그 하면 안에 것까지 다 선택이 돼서 일단 클릭 클릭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중 선택해서 그룹을 잡아 놓으셔야 나중 작업하실 때 좀 쉽다, 그쵸? 네. 드래그 하면 저 뒤에 게 지금 딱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직 그룹이 안 잡혀 있고 분해가 되어 있는 상태여서 개별로 따로 요 얘들만 구조물만 딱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레이어 다 끄고 해도 되겠다, 그쵸? 자, 그룹 잡아주시고, 자, 그러면 지금 이 바깥에 있는 외벽 부분, 여기 이렇게 완성이 된다, 그쵸? 자, 색깔을 조금 더 어두운 거 해도 괜찮은 것 같고, 자, 조금 어두운 느낌으로 이 밑에도 해봤고요. 그리고 요런 걸로 여기도 지금 1층 이 측면에도 지금 사실 좀 텅 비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여기를 살짝 더 추가를 해줄 거예요. 여기가 지금 조금 비는데, 자, 여기도 옆 디테일이랑 거의 흡사하게 작업을 해줄 거예요. 이 폭만큼. 자, 일단 요까지 하시고 잠깐 볼게요. 예. 자, 한 요런 식의 view를 잡을 겁니다. 요렇게. 그래서 막 창문이 좀 얇다, 난간이 좀 너무 했다, 티가 전혀 안 나요. 이 멀리서 view를 다 잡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이 안에 창문이 있고 요런 구조로 됐다는 거는 설명을 해줘야 돼서 보통 잡는 게 요렇게 약간 등각 view를 잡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을 잡아서 그렇게 티가 많이 안 납니다. 요 정도만 해도 빌라나 이렇게 다가구 주택 모델링 이 정도만 해도 사실 아주 잘하시는 거거든요. 네. 자, 요렇게 해놓고 나중에 시야를 조금 더 요렇게 살짝 더 확대를 좀 해주시면 건물이 좀 더 돋보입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모델링 조금 더 하고 그 주변에 이 도로랑 조경까지 조금 배치를 하고 view를 딱 찍을게요. 예. 이번 주에는 끝나겠다. 그쵸? 오늘 수, 목, 금. 그럼 다음 주에는 새로운 거 하나 하고 그 다음 주에 포트폴리오 만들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한번 볼게요. 안 돼 있나? 자, 그래서 똑같이 푸시는 밑에 50만큼 여기 나와 있는 폭에 맞췄습니다. 그렇게 하고 폭은 50만큼 사각형 틀을 하나 그려주시고, 얘도 안에 살짝 넣었다가 간격 때문에 그렇죠, 그쵸? 간격 때문에 하나 넣고 무브로 제일 끝까지 가서 간격을 한 나누기 22 정도 했어요. 예, 원래 이제 간격이 있는 구조물이면 거기에 맞추면 되는데 지금 사실 간격 기준이 없어요. 그리고 디자인을 조금 변형을 했기 때문에 요런 디테일로 일단은 표현을 한다. 자, 요렇게 사이 나누기 22 했습니다. 사이 간격 나누기 22 했습니다. 일단은 작업을 하고 그룹으로 다 잡아주시고, 자, 그래서 요거는 지금 바깥 모양은 조금 사실 그리기가 좀 편해요. 그쵸? 이렇게 굉장히 이제 막 디테일이 굉장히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런 거 한번 해보고 나는 이 외벽에다가 다른 판넬 같은 구조로 하고 싶다 그러면 그런 디자인을 보고 이제 조금 수정을 해도 됩니다. 그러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외형 이런 구조물 때문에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기 때문에 조금 더 다르게 해도 돼요. 네. 자, 그러면 사실 건물 view를 요렇게 딱 보는 게 아니죠. 그쵸? 살짝 이게 등각으로 봅니다. 그리고 밑에서 위를 보게끔 되어 있어요. 위에서는 굳이 view가 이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밑에서 사람 시선에서 위를 딱 쳐다보면 굉장히 건물이 사실 요런 빌라편 요런 식으로만 딱 되면 돼요. 자, 나누기 22 했습니다. 사이 간격 보시고, 자, 저장은 오늘 날짜로 일단 할게요.
자, 그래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시고, 다 되면 이제 딱 그룹으로 잡아 놓으면 되겠죠, 그쵸? 그룹으로 잡으시고, 추가 작업은 이제 요거 두고 뭐 주차장 같은 표현하고요. 요 나중에 계단을 조금 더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개별 그룹을 다 잡아두시고, 자, 계단이 요 있기는 있네요. 자, 오늘 계단까지 한번 할게요. 네, 계단까지. 220. 원래는 이제 가로 패턴인데 가로로 하니까 좀 답답해가지고 세로로 조금 할게요. 공간 표현 한번 해보시고, 공간 표현이요. 네. 자, 그럼 건물을 거의 다 그렸는데 지금 올라가야 되는 위치가 사실 요 작은 그 입구 부분이 있습니다. 도면을 잠깐 켜볼게요. 이게 다 이제 그룹으로 잡고 넘어가려고 그러면 또 해야 되는 게 또 몇 개 더 있어서, 자, 레이어를 한번 켜보시면, 자, 입면 부분에 지금 보게 되면 요 부분입니다. 계단을 지금 좀 그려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완성을 하게 되면 계단이 사실 조금뿐이 안 보여요. 계단 조금뿐이 안 보이는데 그래도 올라가는 부분 표현을 좀 해줘야 되니까. 계단은 지금 높이가 사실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조금 확대를 한번 해서 보면 계단 하나의 높이는 200 정도 되고요. 폭 같은 경우에는 200의 이제 높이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그렇게 또 높은 타입은 아닙니다. 지금 높이는 200의 계단 폭을 한번 볼게요. 계단 폭, 너비 계단 폭 200 수거는 디딤판 60, 이거는 가로고, 자, 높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도 정확하게 높이 12, 12, 62, 단간의 높이 계단 폭은 가로고 계단에 여기 있네요. 29에서 30 높이는 지금, 그러니까 29에서 30, 우리 발이 보통 240, 남자 발이 260, 70 이렇게 되면 그 발이 이제 좀 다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하는 게 낫겠죠, 그쵸? 여기 보시면 이제 최소 사이즈가 있고 최대는 조금 더 커도 됩니다, 사실. 그쵸? 이렇게 공원 같은 데는 사실 계단을 좀 크게 하는 편이고 대신 높이는 이제 조금 낮겠죠? 근데 저희가 지금 하는 높이는 살짝 높은 편이에요. 그럼 난간 지금 발 디디는 부분이 29에서 지금 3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조금 좀 높은 상태의 넓은 부분이니까, 자, 한 30, 그러니까 300 정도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30cm인 거죠. 그쵸? 자, 그러면 하나를 예로 들어서 해보면 얘는 다 그릴 필요 없어요. 다 그릴 필요 없고 하나만 그려서 이제 복사를 하면 됩니다. 근데 다만 이게 지금 높이가 약간 경사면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제일 밑에 계단은 낮거나 조금 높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 크기대로 제일 밑에 있는 이 계단을 하나 그려서 그대로 복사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굳이 따로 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서 벽체에다가 레이어를 기본적으로 두시고, 난간 표현이 사실 여기 되어 있다 그랬죠? 선이 지금 두 겹으로 되어 있는데 난간 표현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계단까지 이어져야 되는 부분이어서 난간 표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일단은 크기대로 일단 그려주겠습니다. 한 개만 그릴게요. 밑에 보시면 선이 하나가 이렇게 끊긴 게 있고 그 위에 보시면 요렇게 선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난간 표현까지는 우리가 좀 디테일하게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난간을 포함해서 이렇게 사각형을 하나 그려줄 거예요. 자, 난간을 지금 덮었습니다. 50되는 부분이 사실 난간으로 들어가는데 우리 내부를 지금 안 하고 외부 기능 위주로 지금 작업을 하기 때문에 사각형 밑에서 밑부분, 그리고 이 집은 지금 계단이 약간 이렇게 삐죽 나올 거예요. 한 칸은 바닥 부분이 좀 나옵니다. 자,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셨으면 푸시를 안쪽으로 300씩 이제 해줄 겁니다. 300. 자, 작업을 했으면 그룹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약간 투명한 선 또는 X선, 투명한 선으로 바꿔야 되겠다. 네, 여기 숨은 선 보이는 애로 하고, 자, 보세요. 제일 바깥쪽 모퉁이를 찍고요. 컨트롤 한 다음에 모서리 2층 두 번째 계단이 시작되는 아래쪽에 바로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아직 몇 개인지 모르죠, 그쵸? 저 위에까지 가야 되는데 높이가 따로 지금 돼 있지는 않아서 한 10개 정도 곱하기 10 정도 했을 때 대략 지금 2층에 약간 바닥면까지 거의 올라가네요. 그쵸? 곱하기 10을 해서 요렇게 기능만 조금 표현을 해주시고요. 자, 레이어 하나 잠깐 지워 볼게요. 숨김 하시고, 자, 밑칸이 하나 떠 있다, 그쵸? 바로 밑에 칸도 바로 이렇게 딱 넣어주시면 아마 딱 맞으실 겁니다. 계단이 지금 이 집은 좀 나와 있어요. 경사면 때문에. 자, 요렇게 이제 완성이 됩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일단 도면을 켜주셔야 되겠다, 그쵸? 자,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지금 이 상태입니다. 레이어 0번에 지금 입면이 들어가 있어요. 자, 레이어 0번을 켜시고, 계단 난간이 지금 표현이 여기 되어 있는데 그거 같이 포함해서 그냥 바로 그리겠습니다. 도면의 입면의 한쪽 귀퉁이에서 반대쪽 귀퉁이까지 사각형을 하나 딱 그려주시고요. 자, 푸시로 아까 계단 발 디딤을 하는 부분이 300 정도 하겠습니다. 300을 돌출을 시키시고, 자, 그룹을 만들고요. 이렇게 모서리를 잡아서도 복사를 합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선으로 쭉 올라가죠. 그쵸? 그렇게도 다중 복사가 되기 때문에 컨트롤 누르시고 그 다음 반대편에 있는 모서리에 갖다 넣으시고 곱하기 10 엔터를 하시면 대략적으로 지금 높이가 200이기 때문에 2000 정도, 그쵸? 높이 200짜리를 2000 정도 쫙 이제 올린 거라 생각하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게 지금 높이가 아마 2130인가 뭐 그 정도 됐기 때문에 아마 위는 조금 이제 그 바닥면에 타고 들어갔을 거예요. 그렇게 계단을 보시면 되고, 밑에 것도 지금 살짝 떠 있기 때문에 한 칸을 마저 밑으로 딱 복사를 해서 놓으시면 아마 딱 맞을 겁니다. 자, 계단 작업을 했다 그러면 레이어 잠깐 끄시고, 자, 계단도 그룹으로 잘 잡아줍니다. 지금 우리가 그룹을 다 잡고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안쪽 것까지 다 싹 다 잡아주세요. 좀 위에 보면 하나 더 지금 볼록하게 있네요. 자, 약간 투명선으로나 숨은 선으로 바꾸시면 이 밑에 것까지 다 잘 보이니까, 제일 위에가 지금 하나가 더 있으니까 위에 건 표현이 안 돼도 되죠, 그쵸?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이 부분은 쑥 이렇게 쑥 들어가면 뭐가 하나, 여기 하나 있습니다. 제일 위에 거는 그냥 곱하기 9 해도 됐을 것 같아요. 아니면, 네. 자, 제일 윗칸은 하나 지워주고, 자, 밖으로 다시 한번 나와서 보겠습니다. 이제 요렇게 되는 거죠, 그쵸? 네, 계단까지 그려주고, 계단이 흰색이 싫다 그러면 석재나 다른 부분.
자, 이렇게 뭐 회색이나 나는 뭐 어두운 부분이나 아니면 다른 색깔로 이렇게 표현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야 뭐 입구가 지금 어딘지 이제 보이겠죠, 그쵸? 아니면 너무 기둥 위주로 되어 있으면 이 건물을 딱 봤을 때 약간 이상해요. 뭔가 기능이 딱 빠져 있으면. 그래서 뭐 계단 하나 만들어주고 자동차 넣고 이러면 이제 설명이 좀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마저 정리하시고, 자, 파일 저장들 잘 해놓으시고.